이거 얘기하면 좀 파장이 클 수 있는데. 구독이 먼저다. 최국TV.
형님은 공채 시험을 2000년도에 보신 건가요?
아, 예, 2001년에 봤죠.
2001년이요?
예.
보통 개그맨 시험을 다 뭐 세네 번씩 떨어진다고 하는데 형님은 어떠셨어요?
2001년에 저는 그러니까 두 번 만에 됐습니다.
두 번이요?
예, 2001년 4월에 KBS 16기 시험을 봤죠.
네, 네.
예, 떨어지고 2001년 같은 해 10월에 SBS 6기가 이제 붙었죠. 예, 둘 다 컨테스트.
아,
컨테스트가 뭔지 아십니까? TV에 나오는 거예요. 컨테스트. 개그 컨테스트.
네,
보통 요즘에는 거기다 이제 컨테스트로 안 하고 비공개로 뽑잖아요.
네, 네,
예, 저희는 컨테스트. 예, 그거는 아무나 컨테스트 하지 않습니다. 야, 요번에 들어온 애들을 정말 잘한다. 프로그램으로 만들어도 되겠다 싶을 때 컨테스트로 가는 거죠. KBS 16기 예, 떨어졌지 않습니까?
네,
그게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사실 뭐냐면 제가 사실 KBS 16기 시험을 보통 1차는 서류 전형이고요.
네,
2차 실기, 3차 실기, 네, 이렇게 하고 끝이에요.
네.
제가 2차 실기 때 1등을 했습니다.
전체 1등이요?
네, 1등.
네,
3차 실기 때 2등을 했어요.
네,
네, 2등. 1등은 최희선이라고, 예, 지금 뭐 시집가서 잘 살고 있을, 희선아 잘 지내니? 아무튼, 예, 최희선 씨가 1등을 했습니다.
네,
예. 그럼 이제 붙은 거잖아요.
네, 네, 거의, 그렇죠.
예? 비공개라고 했거든 처음에. 컨테스트 안 하고 비공개로 뽑는다고 그래가지고 됐구나! 아, 이제 편하게 쉬고 있는데 다시 연락이 온 거예요. 아, 이거 컨테스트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다.
네,
컨테스트로 나온다. 그래서 4차가 또 생긴 거야, 본의 아니게.
네,
예. 그래서 그 당시에 컨테스트에 진출했던, 그때 우리 같이 시험 보았던 애들이 이수근, 김병만, 추대엽, 뭐 김시덕, 김영삼, 탤런트로 전향한 허승재, 지금 허태희로 활동하고 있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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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네,
이재훈, 김인석, 네, 그런 친구들 같이 봤던 사람들입니다.
네,
근데 이제 컨테스트를 이제 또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2차, 3차 때 한 거를 그대로 컨테스트 때 했으면은 붙었을 텐데, 왜냐하면 나 2차 때 1등이고 3차 때 2등이었잖아요.
네, 네,
근데 컨테스트를 준비할 동안 준비를 한 2주 정도를 준비를 해요. 제 기억에. 2주 동안 그때 했던 거를 매번 똑같이 피디님한테 보여주니까 점점 점점 봤던 거 계속 보니까 안 웃기잖아요.
그렇죠.
안 웃잖아요. 근데 저는 그 당시에 너무 귀가 얇은 건지 갑자기 뭐 욕심이 생겼던 건지 안 웃으니까 내가 하는 게 재미가 없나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아, 그래가지고 아, 이거 바꿔야 되나 딴 걸로? 막, 왜냐하면 다 진짜 바보 같았지. 그냥 했으면 되는데 그걸 바꾸려고 한 거예요. 딴 걸로. 아, 생각을 해보십시오. 내가 진짜 이제까지 제일 잘 만든 개그를 보여줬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된 건데 이걸 또 바꾸면 이거보다 재밌겠냐 이거야. 그래서 아, 근데 계속 바꿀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. 그때 정말 놀라운, 네, 제 인생의 전환점이 생깁니다. 그 당시에 고민하고 있는데 옆에서 김병만이 다가옵니다. 병만이가 다가와요. 그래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국아, 너 이런 거 해보면 어떠냐? 병만이는 장르가 그 당시에 슬랩스틱이었어요.
아,
예, 각종 무술과 슬랩스틱, 예? <laughs> 김병만이 하는 거 보니까 막 갑자기 뭐 갑자기 꽈당 넘어지고 막 이렇게 뭐 하는 거 겁나 웃긴 거예요. 너무 웃긴 거야. 어? 나도 이거 해야겠다. 나도 이거 해야겠다. <laughs> 이거 너무 웃기니까. 미쳤지 내가. <laughs> 병만아 나도 이거 해야겠다. 그래가지고 병만이한테 이제 전수를 받기 시작한 거예요. 그때부터 레슨을 받았습니다. 꽈당 넘어지고 뭐 이렇게 빵. <laughs> 저는 그 전까지는 스탠딩 개그, <laughs> 정통 스탠딩 개그, 어? 딱 터는 스탠딩 개그. 감독님도 너무 좋다고 너. 야 스탠딩, 너는 진짜 너는 개그과다. 그렇게 칭찬을 받았는데 갑자기 이제 그 다음에 PD님한테 이제 보여주는 날 꽈당 이러고 있어요. 이러고 앉았으니까 갑자기 PD님이 너 뭐 하는 거니 이거? 너 뭐 하는 짓이야 이게? <laughs> 아니 제가 좀 바꿨습니다. 너 예전 걸로 해. 너 예전 게 난 거 같은데. 나 또 고집 있어가지고 나 이거 분명 웃길 줄 알고. 아닙니다. 이거 재밌습니다. 이거 웃길 <laughs> 거예요. 그래서 PD님이 아 그래가지고 네 컨테스트 때 네, <laughs> 컨테스트 때 네, 떨어졌습니다. 아, KBS 역사상 최초래요. <laughs> 1등 하던 애가 떨어지게 최초고, 제가 컨테스트 준비할 때 그 저보다 나이 많은 이재훈 형이 있었어요. 예, 전라도요? <laughs> 그 형 있었는데 원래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이 반장을 하는데 감독님은 저를 반장을 시켰단 말이에요. 그때 KBS 역사상 반장이 떨어진 건 처음이랍니다. 저 참가번호 1번이었어요. 1번. 1번은 말이죠. 가장 붙을 확률이 높은 친구를 1번을 시킵니다. KBS 역사상 최초로 1번이 떨어졌답니다. 획을 긋고 나왔어요. <laughs> KBS 획을 긋고. 병만아 왜 그랬어요? 그래서 왜 그때 그거 하라고 그랬어? 너 그리고 왜 이렇게 잘 살렸어? 왜 이거 하니까 겁나 웃긴 거예요. 나도 그렇게 웃길 줄 알았지. 근데 컨테스트 때 웬걸? <laughs> 과장하는데 조용 조용 그랬어. 병만이는 병만이랑 수근이랑 이수근이랑 같이 팀으로 받고 걔네도 떨어졌어. <laughs> 걔네도 떨어지고, 예, 슬랩스틱 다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다 떨어지고 대상을 이제 최희선은 붙었습니다. 최희선이랑 김시덕이랑 팀으로 봤는데 그때 대상 받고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그 제가 2, 3차 시험 볼 때 김영철 선배를 좀 약간 디스한 듯한 개그를 했어요. 예를 들어서 그 당시에 김영철 선배가 하춘화 선배님 막 흉내내고 막 이럴 때가였거든요. 예? 와, 막 이런 거 했을 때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했던 개그가 무슨 표정 연기의 유형 뭐 이런 거였어요, 제 기억에. 근데 이제 김영철 씨 그게 뭡니까, 표정 연기가 그게 이 정도는 돼야죠. 그러면서 뭐 이런 걸 했었어요. 근데 그게 이제 소문이 난 거야. 그 당시에 김영철 선배 귀에 들어간 거야. 나 16기 시험 볼 때고 김영철 선배 14기 아닙니까? 바로 밑에 밑에니까 바로 윗 기수나 마찬가지인데 그 얘기를 듣고 나 붙으면 죽여버리려고 그랬대요. 벼르고 있었대. 근데 내가 떨어진 거야. <laughs> 떨어지니까 영철이 형이 오시더니 아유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아 그때는 정말 죄송했다 형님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너 붙었으면 넌 죽었어 새끼야 나한테. <laughs> 네, 그랬던 예, 생각이 나고 아 그때 만약에 붙었으면 또 다른 인생이 또 펼쳐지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떨어지고 나서 정말 저는 되게 뭐라 그럴까 되게 어떤 비참한 생활을 했다고 그래야 되나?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. 정말 떨어지고 난 후부터 거의 한 달 가까이를 매일 밤 네, 집 앞에 공원에서 술 먹고 막 그랬어요. 술 먹고 막 술 먹고 막 쓰러지고 한 번은 이렇게 술 먹고 푹 쓰러졌는데 옆에서 막 싸우던 연인이 내가 쓰러지니까 아, 왜 이러시냐고 왜 그러시냐고 그러니까 아 개그맨 시험 떨어졌어요 <laughs> 이러니까 불쌍하다고 나 데리고 가서 네, 막 호프집 가서 생맥주 사주고 막 그랬어요. 네, 그랬었어요 진짜로. 그래서 그리고 저 때문에 그 싸우던 연인이 화해하고 막 그랬었어요. 예. 아, 두 분 잘 사귀시라고 저도 살잖아요. 막 대리운전도 하고 막 그러다가 가을에 SBS 이제 시험 공고가 붙은 거예요. 5년 만에 뽑는 이제 SBS 공고가 붙은 거예요. 그래서 그때는 연습 하나도 안 하고 <laughs> 그냥 KBS 때 봤던 거 그대로 가서 했습니다. 오늘 2, 3차 때 했던 거 그대로 가서 했어요. 그래 붙었더라고요.
1등 1등 했어요.
예. 응? 아, 전 동상 받았습니다.
동상이요.
예, 동상, 그렇게 얘기했잖아요.
네.
제일 많이 터졌는데, 예, 양배추가 1등 했다고.
네. 네.
어떤 야로가 있는 것 같다고.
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귀가 얇으면 안 됩니다. 아셨죠? <laughs> 밀어붙이세요, 끝까지. 예, 끝까지 밀어붙이세요. 인생이 바뀝니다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예. <laughs>
오늘 영상의 결론은 형님의 인생은 김병만 씨 때문에 바뀌었다라고 얘기하시는
아이, 뭐 물론 또 병만이 때문이겠습니까? 제가
KBS 공채는 김병만 때문에 떨어졌다.
<laughs> 아니고 그거 아니에요.
인생도 김병만 때문에 바뀌었다.
아니고, 네. 아, 병만이가 저를 생각해서 저를 또 위해서 또 해준 말이고 한데 그걸 제가 잘 살렸어야 되는데 병만아, 슬랩스틱을 너처럼 어떻게 살리니 내가 <laughs> 그 얘기를 해줬어야지 나한테. 아무튼 그래서 네, 다른 인생이 됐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, 광고 아니에요 이거.